안녕하세요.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 오늘은 인조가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조가죽, 합성피혁, 레자 이런 이름으로 여러분 잘 알고 계시잖아요. 인조가죽은 천연가죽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고 관리가 굉장히 편해요. 물로 빨아도 돼요. 그런데 그런 장점이 많지만은 얘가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어요. 오늘 그 단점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잠바도 이 팔 부분 그리고 이 목 뒤에 부분이 군데군데 인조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은 자세히 보면 이게 문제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팔에 여기 갈라져 가지고 벗겨졌잖아요. 그죠? 보이시나요? 그리고 목 뒤에도 이렇게 갈라져서 이게 막 볼록볼록볼록볼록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벗겨질랑 말랑 하고 이미 벗겨진 부분도 많이 있어요. 그죠? 2014년 1월 제품이거든요. 생산 연도가 2014년 1월이에요. 네, 생산 연도가 2014년 1월 제품이라서 보통 한 5년 정도 지난 제품이죠. 이 레자의 수명이 3, 4년 정도밖에 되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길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3, 4년이 지나면은 요게 우레탄이나 염화비닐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이게 막 갈라지고 막 딱딱해지고 이렇게 벗겨지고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근데 그런 부분들이 세탁을 하면은 더 마찰이나 그런 부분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괜찮아 보이는 부분이 세탁을 한 다음에 나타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 3, 4년 정도가 된 레자 제품들은 어떤 제품이라도 그런 갈라지거나 이렇게 벗겨지는 그 부분이 나타날 수 있다 라는 게 인조가죽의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세탁소를 하는 입장에서는 완전 시한폭탄 같은 거죠. 이게 언제 어떻게 갈라지는 어떤 그런 현상들이 나타날 수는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탁소 가보시면은 요렇게 이런 안내 이런 프린트물 같은 거가 있는 세탁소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내를 받으시고 고객님께 안내를 해드린 다음에 세탁을 해서 문제가 발생을 하면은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이제 바쁘다 보니까 또 아니면 수거해와가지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할 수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조금 이게 애매한 거예요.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세탁을 해서 이게 잘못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거고, 혹시나 옷 중에서 이런 인조가죽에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면은 그게 100% 세탁소의 과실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AS 기간이 남아있는 그런 제품이라면은 메이커에서 AS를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돈을 받겠지만은 AS가 가능한 경우도 있고, 또 세탁소에서 솜씨가 좋으신 세탁소에서는 아예 이걸 가죽이나 어떤 이렇게 이제 더 좋게 수선도 가능하시니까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쨌든 너무 이렇게 이런 문제가 발생하시더라도 너무 세탁소 탓으로만 돌리지 마시고 이런 게 인조가죽의 어떤 큰 단점이다 라고 여러분 보시는 우리 깔끔이 여러분들은 아셨으면은 좋겠어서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세탁소가 좀 바쁜 시간은 좀 바쁜 시즌은 좀 지났어요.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께 또 도움이 되는 여러가지 영상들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